신명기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. 만약 네가 네 형제의 소나 양이 길을 잃고 헤매는 것을 보면 그냥 지나치지 말고 반드시 그것들을 네 형제에게 데려다 주어라. 만약 그 형제가 가까이 살지 않거나 그가 누구인지 모른다면 네 집에 데려갔다가 찾는 사람이 올 때까지 너와 함께 두었다가 그에게 그 짐승을 다시 돌려주어라. 마찬가지로 너는 네 형제의 나귀나 겉옷도 그렇게 하며 네 형제가 잃어버린 모든 것을 찾았을 때도 그렇게 하고 못 본 채 하지 마라. 만약 네가 네 형제의 나귀나 소가 길거리에 넘어져 있는 것을 보면 그냥 지나치지 마라. 넘어진 것을 일으켜 세워 주어라. 아멘.
우리가 자주 쓰는 속담 가운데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. 가만히 있으면 중간이라도 간다. 이 속담의 의미는 어떤 일 앞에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아무 일도 생기지 않을 텐데 괜히 나서서 의욕을 부리다가 오히려 일을 더 망쳐버릴 수 있기 때문에 가만히라도 있으면 중간이라도 간다는 의미의 속담입니다. 그렇다면 이 속담은 성경적일까요? 아니면 성경적이지 않을까요? 말씀을 통하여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. 일 절 말씀을 보면 내 이웃의 소나 양이 길을 잃고 헤매는 것을 보면 그냥 지나치지 말고 반드시 그것을 주인에게 데려다 주라고 말씀하십니다. 이 절 말씀에서는 그 가축의 주인이 멀리 살거나 누군지 알지 못한다면 내가 잘 데리고 있다가 반드시 주인을 찾아주라는 것입니다. 삼 절 말씀에서도 누군가 잃어버린 가축이든 물건이든 상관없이 모든 것들을 못 본 채 하지 말라 말씀하시고, 사 절 말씀도 누군가의 가축이 길에 넘어져 있는 것을 보면 그냥 지나치지 말고 넘어진 것을 일으켜 세워주라 말씀하십니다. 우리 속담에서는 가만히 있으면 중간이라도 간다는 것인데 성경은 가만히 있지 말고 어떻게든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라고 말씀하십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속담은 성경적이지는 않습니다. 그런데 우리들이 쉽게 나서지 못하는 이유는 괜한 오해를 받기 때문입니다. 나는 그럴 의도가 아니었는데 누군가 보기에 가축을 훔쳐가는 것처럼 보일 수 있고, 나는 그럴 의도가 아니었는데 누군가 보기에 나쁜 의도로 착각할 수 있고, 실제로 그런 일을 우리가 적지 않게 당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차라리 가만히 있는 것이 더 좋겠다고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.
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가만히 있는 것을 기본이라 여길 것이지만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의 기준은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무언가를 시도하는 것. 비록 그것이 누군가에게 오해를 불러올 수 있고 비록 그것 때문에 내가 조금은 손해를 볼 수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가져야 될 기본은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당연한 일로 여기며 하는 것입니다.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가져야 할 기본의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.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. 가만히 있는 것이 최선의 기본이 아닙니다. 우리가 가져야 할 기본의 기준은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당연한 일로 여기며 하는 것입니다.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세워진 기본의 기준이 세상적이 아닌 성경적인 기준이 될 수 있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하게 부탁을 드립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 하나님, 세상은 당연하지 않게 여기는 것을 우리는 당연하게 여길 수 있는 믿음을 주시고, 비록 오해받을 수도 있고 비록 내가 손해를 볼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연하게 해야 할 그 일을 우리가 마땅히 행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. 그렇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
나는 스스로 빛을 낼 수 없죠. 태양 같은 주님 바라볼 때 반짝이는 주님 내 안 가득 차서 그저 나도 같이 반짝일 뿐이죠. 내 안 가득 찬 이 빛 전하고 싶어요. 주님이 주신 참 생명 참 사랑, 나를 보내신 이곳에서 이 자리를 지키며 나는 이 빛을 전하고 싶어요. 캄캄한 밤하늘 같은 어둠을 지나는 이와 기나긴 밤을 지새며 그 한 걸음 비춰주는 그런 달처럼, 그런 달처럼 그렇게 살고 싶습니다. 내 안 가득 찬 이 빛 전하고 싶어요. 주님이 주신 참 생명 참 사랑, 나를 보내신 이곳에서 이 자리를 지키며 나는 이 빛을 전하고 싶어요. 캄캄한 밤하늘 같은 어둠을 지나는 이와 기나긴 밤을 지새며 그 한 걸음 비춰주는 그런 달처럼, 그런 달처럼 그렇게 살고 싶습니다. 캄캄한 어둠 속에도 이 빛을 잃지 않도록 주님을 가득 채우고 또 주님만 바라보죠. 그런 달처럼, 그런 달처럼 그렇게 살고 싶습니다. 그런 달처럼, 그런 달처럼 그렇게 살고 싶습니다.